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은행의 신뢰가 무너지고 사람들은 새로운 대안을 갈망하기 시작했죠. 그때 정체불명의 인물 사토시 나카모토가 한 편의 백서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은행이나 정부 없이 개인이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2009년 1월 3일 첫 번째 비트코인 제네시스 블록이 채굴됩니다. 이 블록에는 당시 금융위기를 풍자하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같은 해 1월 12일 사토시는 개발자 할 피니에게 10비트코인을 전송하며 역사상 첫 비트코인 거래를 성공시킵니다. 이후 비트코인은 전 세계 개발자와 투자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탈중앙화 화폐의 가능성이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비트코인의 등장은 디파이, NFT와 같은 새로운 산업을 탄생시켰습니다. 기존 금융 질서에 도전하며 탈중앙화 경제라는 패러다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 결제는 일상으로 스며들었고 중앙 없는 경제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트코인, 그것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를 넘어 금융혁명의 시작이었습니다.